안녕하십니까, 최덕종입니다. 2024년 6월 1일 여기는 서울시청역 4번 출구로 가는 길입니다. 예, 전국에서 많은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채상병 특검법 관철을 위한 범국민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지금 몰려들고 있습니다. 대단히 많은 인파들이 이 지하철역을 지금 통과하고 있습니다. 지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 있습니다. 전국에 많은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지금 여기 모여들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지금 늘 기다리고 있는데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인파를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지금 여기가 서울시청역 4번 출구 가는 길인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 돼가가지고 40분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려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 지하철역 어디야? 서울역 4번 출구 근처입니다. 화장실. 전국에서 더불어민주당 수많은 당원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주 뵙니다.
유튜브.
아, 진짜 유튜브요?
<laughs>
우리 영등포 갑입니다.
그래요.
영등포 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여기 울산의 최덕종. 울산에서 오셨어요? 네, 여기 되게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예. 아니, 옛날 이야기고. 그래, 오늘 뭐, 그건 다 끝났어요?
아따.
뭐더라, 그거. 스페인 갔다 온 여독.
아, 여독이요?
<laughs>
아, 뭐 여독이랄 게 있습니까?
오, 오랜만입니다. 예, 본부장님.
네, 잘 지내시죠?
<laughs> 예. 아, 그때 진교학,
예.
그때 선거 본부장님이셨네. <laughs> 예, 올라와가지고.
올라오신 거예요?
대단하십니다. 존경, <laughs> 리스펙.
나중에 그 카톡 방 그거 할게요.
네, 만들어요.
가세요. 예. 서울에 이렇게 아는 우리, 영등포 구의회 김지연 의원님 잠깐 만났습니다. 아이고, 화장실 갔다가 간데, 울산시당 모인 데를 찾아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근데 지난주에도 많이 왔는데 오늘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 같은데 과연 여기로 나갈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4번 출구 나가. 우리 울산시당은 조금 빨리 와가지고
네, 앞에 에스컬레이터가 정체가 되고 있는데 어서 오십시오. 네, 젊으신 분은 오른쪽 계단을 이용해 주시면 빠르게 올라가실 수 있고요. 어르신들은 왼쪽에서 천천히 기다리시면서 함께 행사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찰들도 많이.
나라의 경제를 완전히 바꿀 때까지 국민께서 목소리를 내어.
된다면 국민의 힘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초등학교 신청을 해주셨는데, 네, 반대쪽으로 넘어가시 바랍니다. 네, 거기서 큰 깃발을 반대쪽으로 넘어가주시고, 우리 안에 계신 안전요원분들 중앙에 있는 깃발을 전부 다 인도 쪽으로 옮길 수 있도록 중앙 통로는 좀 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깃발 이동하고 가운데 통로를 좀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원주대 시민, 네, 깃발 좀 오른쪽으로 진행하세요. 여러분 왼쪽으로 이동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뒤에 있는 깃발이 어딘가요? 대덕구, 대전 대덕구도 같이 좀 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거기 있으면 바람 방향이 도로 쪽으로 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같이 좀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저희 우리 고양시네요. 고양청 깃발도 반대쪽으로 넘어가 주세요. 네, 고양시청. 네, 반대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뒤에 있는 깃발들도 마찬가지로 같이 좀 넘어가 주세요.
아니야, 여기까지, 여기 넘어갔잖아, 우리가.
자, 깃발이 다 넘어가면은 여러분과 함께 파도 타기를 한번 연습을 해볼 텐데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으세요? 네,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손만 들어서 파도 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갑자기 겁을 먹으세요. <laughs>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자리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깃발 선생님 빨리 해주세요.
우리 지역위원회를 찾을 수가 없어.
시간 될 수 있습니다.
깃발을 봐야 되는데, 깃발.
네, 우리 하남시, 네, 인도 쪽으로 옮겨.